왜 사랑받는 거예요?
역시 뭐
또, 예.
마찬가지죠.
예.
예.
마찬가지로?
예, 굉장히 일단 겨울 또 연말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노래였고
너무 겸손하다, 오빠들.
굉장히 사람들이 요즘에 아우 추워, 아우 추워 이러실 때 이제 따뜻한 뿜뿜 하는 노래가 이제 나와서 또 많이 또 좋아해 주시지 않았나.
아, 따뜻한, 따뜻한 붕붕. <laughs> 다들 이렇게 아이 추워 이러고 있나요?
<laughs> 아이 추워 이러고 있다가 이제 따뜻한 뿜뿜.
<laughs>
솔직히 노래도 좋았고.
아, 노래가 너무 좋았어요.
네, 여러 가지로. 예.
노래가 너무 좋았어요. 그럼 승윤 씨는?
저는 뭐 일단 그 매력으로 가득 찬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좋아요.
노래도 잘하고, 뭐 작곡도 잘하고, 말도 잘하고, 그리고 뭐 외국어도 잘하고,
어. 말도 잘하고. 이거 언제까지 나오나요?
뭐 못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아, 운동 못한다.
뭘 못하세요?
아니요, 운동 잘해요. 아, 운동도 잘해요.
운동?
예. 네.
복싱 같은 거 잘하세요?
아, 복싱이요?
네.
저 그런 폭력적인 건 못해요.
아, <laughs> 폭력적이라뇨.
그런 스포츠를 어디.
아, 스포츠죠, 스포츠죠.
스포츠.
하지만 제가 맞는 게 무서워서요. 예, 그건 못하고요.
맞는 게 두려워서 복싱 말고.
예, 승윤 오빠는 작사 작곡, 아, 왜 웃으세요?
아니,
승윤 오빠는 작사 작곡 천재, 얼굴 천재, 당구 천재, 팬들 마음 잘 알기 천재, 뭐든 다 잘하는 강승윤 좋아해요, 맞땅.
아, 당구를 잘 치세요?
아, 네, 제 전직 <laughs> 예, 당구 선수였습니다.
이건
예, 청소년 네,
아, 진심으로요?
진짜로 진짜로.
때 당구 선수였어요.
<gasps> 아, 그렇구나.
이제 그것도 한 10년 전이네.
아, 그렇죠. 아, 10년이 뭐예요?
<laughs> 10년 전이나 됐어요?
12년?
11년이야.
진짜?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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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무명님, 알겠습니다.
어떻게? 예.
천재라고, 승윤 오빠, 천재라고 하셨고요.
예, 감사합니다, 명.
<laughs> 위너가 사랑받아야 하는 이유 계속해서 만나보겠습니다.
네.
위너를 좋아한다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자존감이 up up돼요. 그런 위너의 존재 그 자체가 사랑받을 이유 아닐까요?
와, 이건 또
야, 말씀을 그렇게, 아유, 그러게요.
말씀도 예쁘게 하셨네요.
그러게요.
익명님은 위너가 좋은 이유는 진짜 밀리언즈 말해도 부족해요. 그냥 뭐라든 느껴지는 따뜻한 진심, 이게 제일 큰 이유 같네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하셨고.
위너가 사랑받아야 할 이유는 그저 제 청춘이라서요.
어머.
제 청춘을 오로지 사랑하다 보면 그 속엔 위너가 있거든요.
어머.
늘.
우와.
아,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이야,
My youth is yours.
우와, 이야. 아니, 그런 거 부를 거면 좀 길게 불러주세요.
예. 아, 뭐, <laughs> 아니, 갑자기, 갑자기 그래가지고, 예, 죄송합니다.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너무 아쉬워서 그랬어요. 아, 진짜 불러달라는 거기도 했는데 어쨌든 아닙니다.
<laughs>
위너가 사랑받을 이유는 제가 매일 찾고 있는데 파도 파도 끝이 없어서 2044년쯤 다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래 봐요 우리.
예.
2044년이면은 얼마
2044년이면 아마 저희가 한 40대,
12.
40대,
40대겠죠? 거의, 아, 40대? 50대.
50대, 4, 50대인 걸로, 4, 50대쯤.
아, 50대, 50대, 4, 50대쯤. 네. 중년이 됐을 때, 네.
중년. 야, 근데 중년이 되면 또 새로운 매력들이 막 나오니까 끝이 없을 것 같기는 하네요.
아, 그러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게 또, 포장을 또 잘해주시네, 우리 슈디.
아, 포장을, 아, 그럼요.
<laughs>
포장의
위너가
네.
달인입니다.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건 위너가 위너가 필요할 때 음악으로 저를 위로해 주기 때문이에요.
네.
다른 누군가의 슬픔과 아픔을 위로해 줄 수 있다는 건 엄청나게 큰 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위너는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노래 부탁해요.
이야.
이런 게 정말 저희가
이게 뭐야?
원하는 거예요. 예, 정말.
가수로서 살아가는 이유가 됩니다.
그렇죠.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 아, 그쵸.
다.
누군가를 위로해준다는 거는 진짜 쉬운 일이 아니니까요.
그렇죠.
음악만으로도 이걸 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큰 것 같네요.
너무 좋네요.
팬들이 사랑받아야 하는 이유, 위너에게 사랑받아야 하는 이유.
일단 우리 팬분들은, 우리 인서들은 항상 우리에게 행복하다고 얘기해줘요.
아, 목소리 되게 좋네요.
오빠들 덕분에 행복하고 위너 덕분에 행복하다는 얘기를 해줘서, 원래 사실 사람이 행복하게 해줘라고 말할 수는 있지만 행복하다라고 남에게 얘기하는 게 저는 생각보다 크게 용기가 필요한 일이라고 보거든요.
네. 그쵸. 와.
인서들은 참 그런 얘기를 뻔뻔하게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그 표현을 해주는 게 너무 고맙고, 그래서 항상 더 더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싶고 더 좋은 노래 들려주고 싶고, 일단 수백만 가지 중에 한 요 정도만 오늘은 얘기하는 걸로 해요.
아. 아, 그쵸. 너무 얘기하면 그쵸.
또 너무 다 얘기하면 또 재미없잖아요.
하루 그 밤을 새도 다 모자라다고 하니까.
그럼요. 예, 이틀 밤새도 모자라요.
그럼요, 그럼요. <laughs>